안녕하십니까, 캡틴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3, 4월 지난번에 시장 관점 영상 올려드렸던 내용에 이어서 단기적인 지금 시장의 예상 흐름 그리고 캡틴팀의 관점 이런 것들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캡틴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 좀 이해하기 쉽게 그리고 어렵지 않은 그런 관점들 위주로 좀 진행을 하다 보니까 항상 매물대 위주 그리고 지지와 저항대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만 좀 파악을 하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상황에서 제가 이더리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뭐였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1900에서 그리고 2000 한 넓게 보면 한 300, 그래서 좀 작게 보면은 한 2200 이런 구간에서 이 비어있는 공간을 좀 채우는 기간을 지금부터 좀 가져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얘가 반등이 나오더라도요, 반등이 나오더라도 한 2400에서 2500 이상은 올라가 주기에는 힘들 거라고 좀 보고는 있는데, 그 구간 내에서 맞고 장기적으로 이런 구간들 내에서 조금 횡보하면서 물량을 모으는 앞으로의 추가 상승을 위한 지지대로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을 만드는 그런 작업을 할 것 같다. 그래서 3, 4월에서는 요번에 이제 하락이 나온 뒤로는 충분히 이런 구간들 내에서 반등이 나와서 단기적으로는 반등이 나왔다가 횡보하는 그림이 조금 앞으로의 추가 상승에 있어서 더 좋은 그림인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전히 그 장기적인 관점은 동일하고요. 그러면 이제 이더리움과 이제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관점을 볼 텐데, 사실 지금 차트가요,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어느 하나 좀 쉽게 쉽게 단정 짓기가 어려운 구간이에요. 그래서 캡틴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단기적으로는 거의 웬만하면은 85K 이상의 단기 반등을 좀 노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캡틴팀은 일단 선물하시는 분들 롱 포지션, 그리고 현물하시는 분들은 종목 추천을 단기 반등 구간에서 좀 노려가지고 몇 가지 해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선물 같은 경우에는 롱 포지션 자리를 82,100, 81,800 요 구간에서 좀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중요한 거는요, 얘가 일단 절대 깨지 말아야 되는 이 빗각에 위치를 해 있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결국에는 이 상승, 이 고점을 넘어서면서 상승을 이끌었던 그런 구간들 내에서 그 하단부인 다시 이쪽으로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장기 조정으로 빠질 수 있는 구간이고요. 알트들이 굉장히 딥하게 중요한 지지 라인을 지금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이 깨지면은 이런 alt들도 다 깨져서 그동안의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자, 여기서부터 상승 추세의 전환이 된 거를 이제 다시는 하락 추세로 전환을 봐야 되는 구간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쉽게 깨지 않을 거다라는 판단인데, 캡틴이 여기서 이제 애매하고 어렵다고 하는 부분은 과연 그러면 얘는 반등을 어디까지 줄 수 있을까? 인데 제 개인적인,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제 개인적인 관점이에요. 제 개인적인 관점상은 다시 한번 고점을 터치하러 가는 그림이 더 자연스럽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얘가 지금 구간에서 단순하게 88,000, 87,000까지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이 알트들의 움직임이 올라와 줄지는 솔직히 크게 기대가 안 된단 말이에요. 적어도 이 alt들의 지금 이 바닥에 있는 alt들의 무빙이 이런 53,000원, 뭐 아발란치로 하면은 53,000원 아니면은 조금 에이브 같은 거 보면은 이런 종목들 이전 매물대까지 터치를 하려고 하면은요, 적어도 뭐 이런 구간이나 이런 구간까지 터치를 하려고 하면 적어도 얘가 이런 구간들까지 터치를 하려면 비트가 다시 한번 고점 부분까지는 가줘야 터치가 가능해요. 단순히 지금 여기서 5%, 7%, 8% 반등이 돼서는 결코 저런 구간들 위로 이제 도달해 줄 가능성이 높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캡틴팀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고점을 터치해주는 그림이 나와줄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이런 빗각 부분에서 이제 조금 살펴보면은 요런 부분처럼 조금 인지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때 고점을 한 번 더 높이는 그림이 나와 주었던 구간이고, 여기서 재차 닿았을 때는 내려왔던, 그리고 여기서 재차 닿았을 때는 내려왔던 이런 구간들이란 말이에요. 요런 구간들이 이제 장기적으로는 한 7, 8월쯤에 있고, 7, 8월, 한 6, 7월, 6, 7월쯤에 있고, 6, 7월부터 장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림이 훨씬 더 앞으로의 불장이 더 한 번 더 전제가 깔아놓고 들어갔을 때에는 그게 훨씬 자연스럽다라는 얘기예요. 왜? 지금 이 구간에서요, 반등을 약하게 주고 내려가면은 이미 추세를 다 깨고 내려와서 바닥에서 반등이 나와도 그렇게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크게 올라가기는 쉽지 않다. 그래서 일단은 전 고점까지도 무조건 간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열어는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등에 있어서 숏포지션을 이런 구간들에서 무리하게 잡는 것보다는 이런 구간들 내에서 충분히 기다렸다가 조금 확인을 해보고 지지가 되는지 안 되는지, 돌파를 해주는지 안 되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상황 판단한 다음에 현물을 매도를 하더라도 매도 타이밍을 잡고 매수를 하더라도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매수 타이밍을 잡는 그런 시간을 좀 갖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구간을요, 요런 구간처럼 볼 수도 있고요. 요런 구간. 그리고 이 앞선장에서는 요런 구간에서 반등이 세게 나와주었던 구간, 혹은 요 구간에서 요런 구간. 그래서 아무리 못해도 한 10만 3천? 10만 3천까지는 제 개인적인 관점은 한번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 그 이유는 alt들의 대부분의 추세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이제 추가적으로 이더리움 무빙까지 이제 말씀을 드려볼 건데, 이더리움 무빙이 사실 너무 심각해요. 지금 이 앞선 상승 추세는 물론이고, 이 상승 추세는 물론이고, 지금 이런 구간들까지 깼을 때는 이제 말씀드렸던 하락 추세 전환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얘는요, 2150까지는 무조건 반등이 나와줘야 돼. 그냥 반등만 나와주는 게 아니라요, 여기 구간에서 반등만 나와주고 다시 재차 올려놓지 못하고 떨어졌을 때는 크게 하방으로 빠질 수 있는 구간, 여기까지가 이제 한 10% 정도 갭인데, 아마 비트가 제가 말씀드렸던 86,000, 87,000 이런 구간에 도달을 하면은요, 이더리움 또한 이런 구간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요, 그 구간 내에서 비트가 더 올리지 못하고 더 끌어올려주지 못하고 내려갔을 때는 얘는요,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갈 거기 때문에 그동안에 끌어올렸던 추세를 다 되돌리고 하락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까지도 의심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 완성이 돼버립니다. 컨펌이 나는 자리예요, 여기가. 반대로 올라갔을 때는 상승의 컨펌이 났던 구간, 반대로 내려갔을 때는 하락의 컨펌이 날 수 있는 구간, 그 구간에 위치를 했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비트가 적어도 95,000 이런 구간까지는 올라와 주어야 된다. 이번 반등이 87,000에서 88,000, 89,000 이런 구간에서 끝나서는 안 된다. 그 결정적인 이유는 alt도 있고 이더리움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캡틴이 보는 지금 상황은 일단 2300까지는 조금 반등이 나와 주어야 되고, 또 추가적으로 비트가 더 큰 상승이 나와준다고 하면 이런 구간까지도 반등이 나왔다가 제가 말씀드렸던 요런 식의 횡보하는 기간을 가졌다가 아래를 살짝 찌르고 올라가는 장기적으로 그런 그림이 비트가 추가적인 상승분 노려볼 수 있는 앞으로의 흐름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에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이더리움의 단기적인 무빙, 딱 요번 주나 다음 주까지의 무빙을 좀 예상을 해보면요. 지금 보고 있는 패턴은 상승 flag 패턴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이런 식의 패턴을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상승 flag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 4시간 보면 최근에 있었던 구간이 있습니다. 바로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 요 구간상으로 보면은 요게 이제 하락 flag 패턴. 하락 flag 패턴. 그래서 얘가 이 내려온 부분에 이런 식으로 이 내려온 만큼 하락분을 가져갈 수 있는 이 그런 하락 패턴의 이제 종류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온 하락분이 약 800에서 900tick, 900불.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온 하락의 갭이 800에서 900불. 반대로 이제 이렇게 반대로 진행이 되는 거는 상승 flag 패턴입니다. 상승 flag 패턴이고, 주식시장, 이제 코인 시장 차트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패턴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 패턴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얘가 상승분은 어디까지 일단 1차적으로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가져갈 수 있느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상승분이 200불이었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200불의 상승분을 가져갔을 때는 2020까지 좀 노려볼 수 있는데, 이 구간이 앞선 매물대의 저항 구간, 하단부 저항 구간으로 작용할 수 있는 딱 그 구간에 위치를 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패턴이 수요일이랑 목요일쯤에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수요일이랑 목요일, 어제랑 엊그제죠. 엊그제쯤에 그 지수 발표와 함께 나와 CPI라든지 PPI라든지 이런 지수 발표와 함께 상승분이 나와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나와주지 못하고 오늘 구간에서 반등이 좀 나와서 주말간에 이런 구간에서 지지를 해주고 추가적인 상승을 조금 더 기대를 해보는 패턴이 나와주는 게 자연스러운 반등 구간에 있어서 흐름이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이더리움과 알트와 비트 이런 모든 상황들을 종합을 해봤을 때 일단 1차적으로 보이는 비트의 반등 구간은 기본적으로 일단 87, 88 이런 구간까지는 반등이 나와줄 것 같다. 추가적인 그런 반등 뭐 95,000이라든지 94,000이라든지 아니면 전고점 부근이라든지 이런 구간까지의 반등은 추가적인 이런 구간들에서 지지가 되는지 안 되는지의 여부, 그리고 alt들, 그리고 이더리움의 위치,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파악을 해야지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와줄지 안 나와줄지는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선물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고 싶은 매매 전략은 당분간은 지금 구간에서 롱 포지션 잡은 걸로 올라가면 익절하는 방식의 조금 매매 전략을 가져가고, 지금은 단기적으로 보기보다는 조금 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아래에서 잡아준 포지션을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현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간에서 웬만하면은 단기 반등을 노려서 매매를 하실 수는 있되, 매도 같은 경우에도 이런 구간들 내에서 지지받고 못 받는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확인을 하고, 지지를 받으면 좀 버텨주면 추가적인 상승분을 기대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정해둔 익절가, 1차 익절가, 2차 익절가 그런 것들을 유동적으로 조금 설정을 해가면서 매도를 좀 진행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웬만한 좀 흔한 패턴을 가진 뭐 이런 체인링크 같은 경우가 지금 시장에서 조금 평범한 좀 종목인데, 이런 종목들 만약에 1차 목표가를 이런 곳에 설정을 해둘 수 있겠죠. 이런 곳에 설정을 해둘 수 있고, 여기서 만약에 비트가 버텨주는 그림이 나와준다 라고 하면은 2차 목표가를 이런 구간들까지도 설정을 해볼 수 있다. 그래서 1차에서 매도를 좀 진행을 하고, 그리고 2차 매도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구간까지 비트가 버텨주는 모습을 봤을 때는 조금 물량을 남겨놓은 거를 정리를 하는 방식에 급하게 조금 정리를 하기보다는 좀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좀 만들어 놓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만약에 여기서 매수 들어갔다 그러면 저라면 1차, 2차 이렇게까지만 좀 정하고 매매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 어찌 보면은 되게 민감하고 변동성 심한 시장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관세가 빨리 적용이 돼야 오히려 이 시장이 반등세가 더 세게 나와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유동성에 대한 부분들, 지금 뭐 전쟁 이런 것들에 대한 재료들 악재 해소가 가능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너무 많고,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시장 자체가 어찌 보면은 공포에 찌들었다기보다는 약간 혼란스러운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는 그런 부분들만 빠르게 해소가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되돌림이 급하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내가 유리한 포지션, 즉 수익 중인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길게 볼 수 있는 여유를 좀 가져갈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 손실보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기회를 줄 때 탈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물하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인지하신 상태에서 대응을 하셔서 지금 시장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어찌 보면은 변동성이 좋다, 유동성이 좋다 이런 말은 기회가 그만큼 많다는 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충분히 대응 잘 하셔서 지금 시장에서 좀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